찬송가 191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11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1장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온 힘을 다하여야 너희와 연합하리라. 너희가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그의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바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온 백성이 그를 보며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한 소의 소를 그 소의 소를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이 말을 들으니 이튿날 아침에 30명이 너희가 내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너희 편하라 하니 그들이 기뻐하여 그에게 나아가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사무엘에게 이르되 또 왜 우리를 밭에 두느냐. 이 사람을 죽이라. 그는 하나님의 종이요 우리가 섬기는 자니라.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거룩한 주일날 첫 시간부터 주님께 드리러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11장은 사무엘상 10장과 연장선선에 있다고 보면 됩니다. 사무엘상 10장에서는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움받기 위해서 기름 부음을 받는 사건과 또 그 기름을 부음을 위한 세 가지 증거를 사무엘이 사울에게 얘기를 해주죠. 그 첫 번째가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너가 만나게 될 것이고, 두 번째는 다볼 상수리 나무 곁에서 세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산에서 선지자의 무리를 만나게 될 것인데 거기서 여호와의 신이 임하여서 사울도 함께 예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울은 사무엘의 말씀대로 선지자의 무리를 만나게 되었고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라고 할 정도로 그런 소문이, 그런 속담이 거기서 생기게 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증거를 체험했음에도 그는 왕의 직분을 감당하기 어려워 행구 사이에 숨어버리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미스바에 모이게 하고선 온 백성이 다 보고 인정하는 왕을 제비를 뽑아서 세우는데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서 베냐민 지파가 뽑히게 되었고 또 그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 제비 뽑았는데 그것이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히게 됩니다. 대부분 많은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만 몇몇 비류들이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라고 하면서 멸시를 하고 사울을 왕으로 인정 안 하게 됩니다. 이제 이 사건이 이제 10장에 있으면 그것에 이어서 이제 오늘 11장이 이어지게 되는데, 이제 이 일이 있은 후에 암몬 사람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를 쳐들어온 거예요. 야베스 사람들은 나하스에게 화친의 언약을 맺자 이렇게 제의했지만 나하스는 너희의 오른 눈을 다 빼야만 너희와 언약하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으면서 이스라엘을 모욕을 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사울이 듣게 되었고 그 소식을 들을 때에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 크게 감동하여 한결이 소를 취하여 각을 뜨고 그 사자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경에 보내면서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쫓지 아니하면 이 소들도 그 소들도 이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그 전가를 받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에게 두려움에 빠져서 백성들에게 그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그것이 함께 사울을 따라 전쟁터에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모인 군사들이 오늘 보니까 33만 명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었어요. 이들이 나와서 싸우게 되는데 결국 이스라엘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뭐냐? 그것은 바로 승리의 주체가 누구냐는 거예요. 이 전쟁의 승리의 주체가 누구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전쟁의 승리의 주체는 사울 때문도 아니고 백성들의 용감성 때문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전쟁의 주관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사울이 증거하고 있어요. 사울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자 백성들은 사울 때문에 승리한 줄 알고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을 때에 사울을 멸시하던 자들을 이끌어내어서 우리가 죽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에게 그렇게 얘기했을 때 사울이 그것을 막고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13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1장 13절 시작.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아멘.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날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누가 구원을 베푸셨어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사울이 전쟁의 승리는 바로 여호와께서부터, 하나님에게서부터 온 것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즉 여호와의 왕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때까지만 해도 사울 괜찮았습니다. 성령에 사로잡혔고 그는 성령에 사로잡힌 대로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할 줄 아는 그런 왕이었어요. 이처럼 여호와의 신이 임한 사람은 먼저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게 되고 대신 하나님의 왕되심을 증거하게 됩니다. 사울이 여기까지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성령에 감동되어서 그 성령에 이끄시는 대로 움직였고 행동했던 사람, 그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때로는 전쟁에 표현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인생살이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이 뭘까? 세상 사람들은 돈으로 승리하려고 하고, 세상 사람들은 건강으로 승리하려고 하고, 세상 사람들은 뭔가 얻고 갖고 높아지려고 하면 높아지면 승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정말 우리의 인생의 승리의 비결이 뭘까?
여러분, 그것은 오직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성령 충만으로 무장하고 내 인생의 주인이시여 왕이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인정하며 살 때 우리는 어떤 모양의 인생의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승리하는 사람은 늘 그 승리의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께 돌리게 되어 있어요. 가끔 보면 성령 받았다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 받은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근데 그 성령 받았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저 사람이 성령 받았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모두가 자기 자신이 남보다 뛰어난 어떤 것을 소유하게 되었거나 어떤 신기한 능력을 받았거나 체험하였을 때 그것을 가리켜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과연 어느 한 사람에게, 어느 인간에게 성령이 임할 때 그 개인의 이름과 영광을 드러내는 법이 없어요. 여러분 가만히 성경을 보세요. 성령 충만한 사람의 이름이 드러난 적이 없습니다. 오직 그 성령 충만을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지 그 성령 받은 사람의 이름이 드러나지는 않아요. 당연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하신 이유는 오직 주님의 이름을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어느 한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다 그러면 그것은 자기 자신의 잘남을 자랑하거나 다른 사람이 가지지 못한 어떤 특별한 은사를 받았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자기 자신의 죄악됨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됨을 증거하며 그분의 높이고 그분께 감사하는 삶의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그 사람이 바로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 충만해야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오직 주님만을 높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해 안 되는 실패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해 안 되는 실패 속에서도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모두가 흥분한 또 승리 가운데서도 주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는 비결은 뭐냐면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어 성령 충만할 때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 내내 수요일마다 성령님은 누구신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 그 본문을 가지고 그 주제를 가지고 본문을 읽고 성경을 읽고 쭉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번에 수요일 날 할 게 성령의 사역이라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과연 임하면 우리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실까? 그것을 쭉 하는데 한 10가지 정도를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성령의 사역은 절대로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게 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사역은 주님의 성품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게 공통점이에요. 절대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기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요. 성경을 통해 제가 쭉 공부를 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은 성령 충만한 사람은 그 성령 충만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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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납니다. 그게 10가지나 되더라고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늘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늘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어떤 인생의 전쟁 속에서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을 이끌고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승리하고 나서 자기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고 여호와의 구원을 선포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줄 아는 그런 넉넉한 사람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과연 성령 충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 아버지 예배 중에 또 말씀 중에 찬양 중에 기도 중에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이름이 아버지 하나님 내 잘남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고 다른 사람을 넉넉히 포용할 줄 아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잘 믿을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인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특별히 생명나무교회에 속하여 있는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주님 전을 찾게 하시고 또 휴가로 이곳저곳을 떠났는데 어디를 가 있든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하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올곧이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온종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얼굴 표정과 모든 행동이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